안녕하세요. 더스마트 법인등기 티비의 한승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업등기가 무엇인지, 그리고 대표님들께서 회사를 설립하신 이후에 유의하셔야 될, 신경 쓰셔야 될 상업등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업등기란 상법에 적용을 받는 영리법인에 관한 등기를 의미합니다. 영리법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우리 회사는 대부분 돈을 벌기 위해 존재하잖아요. 이렇게 돈을 벌기 위해 존재하는 회사는 대부분 영리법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영리법인에 관한 등기를 상업등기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업등기를 두고 법인등기라는 용어로 통칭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실 엄격히 말씀드리면 법인등기라는 용어는 민법의 적용을 받는 비영리법인에 관한 등기를 의미하는 것이어서 상업등기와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민법상, 상법상 회사에 관한 등기를 모두 통틀어서 법인등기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법인등기라는 용어를 사용한다고 해서 의사소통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상업등기는 상법상 법인, 즉 회사에 관한 등기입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이사를 가고 성장하고 죽습니다. 이처럼 회사도 사람과 비슷한 일생을 겪게 되는데요. 회사의 일생을 따라가 보면 어떠한 등기를 하셔야 되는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회사 설립 등기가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출생신고를 하듯이 회사도 법인도 설립 당시에 설립 등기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사람이 출생신고로 기본증명서를 갖게 되듯이 회사도 설립 등기를 통해서 법인 등기부 등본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법인 등기부 등본에는 회사의 상호, 본점, 공고방법, 한 주의 금액, 발행주식의 총수와 그 종류 및 각각의 수, 자본금액, 목적, 임원에 관한 사항, 회사 성립 연월일 등 회사에 관한 필수적 기재사항이 기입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변경등기가 있는데요. 이러한 변경등기는 회사의 상호, 목적, 공고 방법 등의 변경이 있는 경우에 진행하셔야 합니다. 변경등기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본점, 지점 이전 등기가 있습니다. 의뢰인들께서 가장 많이 의뢰해 주시는 등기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살던 집에서 이사를 가게 되면 전입신고를 하고 새로운 주민등록 등본 초본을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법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인의 본점, 즉 사무실을 이전하게 되시면 법인 본점 이전에 관한 등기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본점은 이 주, 지점은 삼 주 내에 등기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또한 등기부에는 대표이사님의 주소가 기재되어 있는데요. 만일 대표님께서 주소를 이전하시는 경우에는 이러한 대표님의 주소도 변경 등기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변경 등기는 본점에서 이 주, 지점에서 삼 주 이내에 등기를 하셔야겠습니다. 그 밖에도 회사를 구성하는 임원에 관해 변동사항이 있으신 경우에 임원 변경에 관한 등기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사와 감사의 취임, 중임, 사임, 그리고 퇴임에 관한 등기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법인 해산, 청산 등기가 있습니다. 사람이 사망하면 사망신고를 하고 상속재산을 정리하듯이 회사도 그 존립 사유가 없어지거나 폐업을 하는 등의 사유가 발생을 하면 해산 그리고 청산 절차를 거치셔야 합니다. 이때 하는 등기를 해산, 청산 등기라고 합니다. 해산은 회사의 소멸을 시작하기 위한 준비 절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산은 회사에 남아있는 재산적 관계를 정리하기 위한 절차로 이해하시면 되시고, 청산과 관련해서는 회사의 재산을 처분하고 남는 경우에 이를 주주에게 배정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업등기와 그 종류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저희 더스마트 법인등기에서는 상업등기에 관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귀찮은 등기는 저희한테 맡겨주시고 대표님들께서는 회사 경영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등기 절차나 비용에 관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본문과 댓글에 있는 상담 링크를 통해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더스마트 법인등기의 한승진 변호사였습니다. 오늘도 빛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